두둥. 풍산 근린 삼 호 공원 조성이 잘 돼 있어가지고 경관 즐기면서 놀기에는 딱 좋다. 건강도 지키고 하, 일석이조다. 하, 물놀이장에 오니까 참 시원하고 좋긴 좋다. 역시 촬영을 해도 이런 물가에서 하는 게 아우 훨씬 나은 것 같긴 하다. <laughs> 아, 가만 있어봐. 아우, 이거 이거 계속 촬영만 했더니 배고픈데. 야, 이거 시간 봐, 시간 봐. 어우, 벌써 점심시간 훌쩍 지났네. 금관산도 식후경인데 가만 있어봐. 저기까지만 찍고 빨리 가서 밥 먹으러 가야 되겠다. 아, 그러고 보니까 이거 정작 복날에는 삼계탕 한 그릇도 못 얻어먹고 이거 아유, 삼계탕 집집마다 아우 사람 왜 이렇게 많어. 그렇다고 웨이팅하고 기다리고 싶진 않고 말이야. 삼계탕 대신 뭐 먹을 만한 거 없을까? 아, 닭한마리 집 있었잖아. 어차피 삼계탕이나 닭한마리나 결국 똑같은 닭이잖아. 그래, 닭한마리 먹으러 가자. 와, 가게가 엄청 넓네. 어우, 쾌적하고 좋네. 이름이 닭한마리 집이지만 닭갈비랑 아, 닭볶음탕도 있구나. 닭만 주력으로 하는 가게인 거 보니까 음, 오늘 닭한마리 먹으러 오길 잘했어. 닭갈비랑 닭볶음탕은 다음에 한번 먹으러 와야지. 닭 한 마리는 사리가 들어가야지. 어디 보자. 어차피 떡은 조금 나올 거고. 그래, 칼국수. 마지막은 죽을 하나 시켜야 되겠다. 음. 오, 원산지도 정직하네. 요즘 고춧가루 국산 쓰는데 진짜 찾기 힘든데 여기는 뭐 고춧가루에 닭에 김치에 쌀에 싹 다 국산이네. 이야, 좋다 좋아. 오, 이 김치가 매일 아침마다 담그신다는 그 김치구나. <laughs> 배추김치랑 고추 그리고 양파랑 부추가 들어간 양념장. 닭 한 마리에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 양념장이지. 이걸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닭고기 맛이 확 달라지거든. 비주얼은 삼계탕 생각이 전혀 안 난다, 안 나. 원래 닭 한 마리는 이것저것 골라 먹는 재미가 좀 있지. 떡, 닭고기, 감자. <laughs> 자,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볼까? 고기 엄청 부드럽다. 양념장이 아주 잘 만들어져서 고기랑 와, 조화가 완전 좋아, 완전 좋아.
다진 마늘과 파, 감자가 국물에 잘 배서 국물 맛이 진짜 깊고 완전 시원해. 사실 좀 매콤하게 먹고 싶으면은 여기다가 고추 양념장을 넣어가지고 팍팍 끓이면 되긴 하지만 오늘은 칼국수를 먹을 때까지는 좀 참아야지. 하, 진짜 소주 한 잔 부르는, 아... 떡이 국물에 잘 불어가지고 쫀득하고 간이 완전 딱 좋다. 마치 부산의 물떡을 먹는 느낌이야. 이제 그럼 슬슬 칼국수를 시작해 볼까나? 닭 한 마리는 맑은 국물로 먹었으니까 칼국수는 좀 매콤하게 가보자. 어, 얼큰한 게 완전 좋아. 우와. 아, 배는 찼는데 죽 먹을 배는 따로 있겠지. <laughs> 음, 정말 맛있는 이 냄새. 닭과 다진 마늘, 파, 감자가 육수에 푹 배어서 여기에 뭘 넣어도 맛이 없을 수가 없어. 마무리는 역시 이런 부드러운 죽이 좋아. 복날 뭐 꼭 삼계탕을 먹을 필요는 없지. 이렇게 닭 한 마리로 칼국수에 죽까지 코스로 싹 즐길 수 있으니까. <laughs> 와, 오늘 여러모로 건강 잘 챙긴 기분이다. 배까지 든든하게 채웠으니까 또 일하러 한번 가보자. 오늘도 나를 위한 한 끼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